안녕하세요. 땅사부 일체저자 땅사부TV의 정현 소장입니다. 자, 오늘은요, 이 택지지구 투자법이라고 주제를 정해봤습니다. 자, 이 택지지구 안에서 좋은 땅을 매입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를 드려볼까 하는데요. 실제 이 택지지구 개발지역 사례를 들어서 쉽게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 택지개발지구란 정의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자, 도시지역과 그 주변 지역 중 택지를 집단적으로 개발하기 위하여 필요한 지역에 대하여 택지개발촉진법에 따라 국토교통부 장관 또는 특별시장, 광역시장, 도지사, 특별자치도지사가 지정, 고시하는 지구를 말한다 라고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자, 쉽게 말씀을 드리면요, 이 택지개발지구 사업은요, 신도시 개발 사업과도 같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자, 우리 신도시 개발 주변에 많이 봐오셨을 건데요. 이 신도시 개발이 되면 어떻습니까? 자, 신도시 개발이 이루어지면요, 훨씬 더 도시가 체계적이고 주거 환경 또한 쾌적해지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 신도시로 유입되는 현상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아무래도 인구 유입이 되기 때문에 당연히 이 부동산의 가치, 토지의 가치 이런 것들이 상승할 수밖에 없는 원리를 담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보통 이 택지개발 지구가 지정이 되면요, 지구단위 계획구역이라는 것도 같이 함께 지정이 됩니다. 자, 이 지구단위 계획구역은요, 따로 영상을 촬영해 놨으니까 그걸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 지구단위 계획구역이 함께 지정이 되면 일단 기반시설, 신도시의 밑그림이라고 할 수 있는 도로나 전기, 상하수도가 먼저 조성이 되고요. 그 다음에 건축물들이 올라가게 되는데요. 건축물도 마음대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요, 이미 건물의 면적, 그 다음에 높이, 층수, 그 다음에 건물의 종류까지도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난개발을 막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아파트는 아파트만 지을 수 있는 공동주택 부지가 따로 정해져 있고요. 단독주택은 단독주택 부지, 그 다음에 상가점포 부지는 또 상가점포만 지을 수 있는 이런 부지들이 따로 정해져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체계적으로 이렇게 개발이 되기 때문에 신도시가 개발이 되면 부동산의 가치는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런 원리를 담고 있다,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일반 토지 투자와 좀 다른 면이 있습니다. 자, 일반 토지 투자는요, 여러분들이 건축 허가를 받기 위해서는 일일이 하나하나 다 확인을 하셔야 되는데요. 이 택지개발지구 안에 있는 택지 투자는요, 이미 다 도로나 전기, 상하수도를 조성해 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이 건축 허가를 확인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만큼 특히 이 초보 토지 투자자들, 이런 분들에게는 어떻게 보면 이 택지개발지구 안에 있는 택지 투자가 더 적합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택지지구 투자하는 방법에는 어떠한 방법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택지지구 투자법 종류에 대해서 보면요. 첫 번째 이주자 택지라는 게 있습니다. 자, 한번 내용을 보면 택지개발지구 내에 있는 거주하던 원주민에게 주어지는 토지로서 단독주택이나 점포주택을 지을 수 있는 점포 겸용택지를 말한다. 자, 이주자 택지의 전매 제한은 분양가 초과하는 금액으로는 단 한 번에 한해서 공사의 승인을 받아 명의 변경이 가능하고요. 분양가 이하로는 언제든지 명의 변경이 가능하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조성 원가의 80% 이하로 택지를 매입할 수 있는 자격이 부여됩니다. 자, 이주자 택지는요, 쉽게 말씀을 드리면 택지 지구가 지정이 되기 전에 이미 집을 소유를 하고 거기에 계속 거주했던 분들에게 주어지는 혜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전매 제한은 분양가 초과하는 금액으로 단 한 번 가능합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일반인들은 당연히 이주자 택지를 받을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분양권을 피를 이렇게 거래하는 것처럼 이 이주자 택지도 여러분들 어느 정도 피를 주고 거래할 수 있는 그 하나의 방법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협의 양도인 택지라는 게 있습니다. 자, 이 협의 양도인 택지는요, 이 이주자 택지하고는 좀 다른 게, 이주자 택지는 계속 집을 소유하고 거주를 해야 되고요. 협의 양도인 택지는 집이 있는 게 아니라 땅만 소유하고 있을 경우에 주어지는 혜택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주택만 건설할 수 있는 주거 전용 택지가 주어지고요. 이주자 택지와 비교하면 분양가가 좀 높은 편입니다. 조성원가 100%에서 120% 정도의 이 택지를 매입할 수 있는 자격이 부여됩니다. 그래서 이 이주자 택지, 협의 양도인 택지는 일반 매매로는 진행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기 때문에, 자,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피를 주고 거래할 수 있는 부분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그 현장에 있는 부동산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잘 상담을 받아보면 그런 방법들이 있기 때문에 꼭 현장에 가서 몇 군데 부동산을 가셔서 상담을 받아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 이주자 택지와 협의양도인 택지가 끝나고 그래도 이제 분양할 매물이 남아있을 때 이때 이제 실수요자 분양, 이게 이제 일반 분양이 이제 됩니다. 자, 그런데 이것도 분양하는 게 있는데요. 실수요자 분양도 만약에 이제 LH에서 택지 조성을 했다면 LH 청약센터에서 입찰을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수자원공사에서 택지 조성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수자원공사 했을 때는 수자원공사 홈페이지, 그 다음에 지자체 도시공사가 있습니다. 서울도시공사나 충남개발도시공사 뭐 이런 도시공사에서 했을 때는 이 지자체 도시공사 홈페이지를 들어가셔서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LH 청약센터나 수자원공사 들어가서 매물 있는 방법, 찾는 방법 한번 간단히 보여드리고요. 실제 택지 개발된 지역 사례들을 보여드리면서요, 그 가격이 어떻게 올랐는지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네이버에서 LH라고 검색을 하시면 LH 청약센터 클릭을 해주시고요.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자, LH 청약센터 오른쪽 바로 가기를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자, 여기 토지 있죠? 여기에서 검색을 하는 겁니다. 분양정보 클릭을 해주시면 이렇게 택지 조성 중인 매물들, 공급 중인 매물들이 나옵니다. 자, 여기 오른쪽에 거의 다 이제 접수 마감이 되는데요. 매달 여러분들이 원하는 지역들 검색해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자, 하나만 볼까요? 보시면 단독주택 용지 있네요. 여기 의왕 고천도 있고 청주 동남지구인데 이걸 볼까요? 청주 동남지구. 그러면 이렇게 자세한 내용들이 공고 이런 자료들, 그 다음에 지구단위계획, 토지이용계획도 이런 것들이 쭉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것들 이렇게 딱 쭉 살펴보시고요. 지번도 나와 있으니까 검색해 보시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쭉 여러분들 보시면 나와 있죠. 입찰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이제 LH에서 택지 조성한 게 아닌 수자원공사에서 했을 경우에는 한국수자원공사 클릭하신 다음에 홈페이지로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K-워터 들어가시면 한 블럭, 두 블럭 정도 내려주시면 여기에 분양 정보라는 게 있어요. 여기를 클릭을 해주시면 이렇게 매물들, 분양 공고 지금 현재 진행 중인 매물들을 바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쉽게 확인하실 수 있고요. 실제 입찰 신청도 여러분 연습하기, 참가 신청 이런 것들 보시면 다 하실 수가 있죠. 자, 이런 것들 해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자, 만약에 이제 이게 지자체 도시공사다 그러면 당연히 그 지자체 도시공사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여러분들이 매물들 확인하시고 입찰하시면 됩니다. 이런 부분들 어렵지 않기 때문에 직접 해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제가 이제 실제 택지 개발된 지역 사례 두 곳을 한번 보여드리면서 어떻게 가격이 올랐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보여드릴 지역은 새솔동입니다. 경기도 화성시에 있는 건데요. 여기도 신도시로 개발이 됐습니다. 택지 개발이 되었는데요. 보시면 화성시 맨 끝부분입니다. 북쪽. 그래서 여기 바로 건너면 이쪽은 안산입니다. 이 안산이고요. 자, 여기가 화성시 새솔동인데요. 보시면 오른쪽에 지적편집도를 눌러볼게요. 자, 바로 여기 단독주택이라고 보이시죠? 여기가 지금 단독주택 용지들입니다. 여기 단독주택 용지들 보이시죠? 그 다음에 여기는 다 아파트들이 지어져 있는 거고요. 그래서 실제 이 단독주택 용지들, 제가 이곳을 2, 3년 전에 이미 다녀왔고요. 이곳을 추천을 해서 직접 투자하신 분들이 계세요. 그리고 현재는 여기가 2년, 3년이 안 됐습니다. 2년 정도에 지금 피가 한 3억 5천 이상이 붙었어요. 그만큼 이 지역이 지금 지가 상승이나 건물, 아파트 가격도 오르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죠. 여기는 아무래도 이제 수도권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주변에 호재들이 더 있다 보니까 더 피가 많이 오른 지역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단독주택 부지 지금 한번 거리비로 보면요. 현재 상황은요. 아직까지도 이렇게 단독주택들이 많이 안 지어져 있죠. 땅들만 이렇게 조성이 되어 있고 집들이 몇 채 안 보입니다. 자, 이쪽은 그래요. 바로 이쪽 끝부분입니다. 근데 안쪽으로 좀 들어가면 이런 지역들 볼까요? 자, 이런 지역들은 지금 이렇게 단독주택들이 많이 지어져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바로 아파트 옆에 단독주택 용지들이죠. 그래서 여기 새솔동 같은 경우에는 실제 여기도 이주자 택지, 그 다음에 협의 양도인 택지들이 100만원 후반대에서 200만원 초반대까지 거래가 됐습니다. 그래서 실제 제가 추천했을 때도 거의 250만원에서 300만원 미만이었기 때문에 그때 거래하신 분들이 지금 거의 피만 3억 5천 이상 올랐기 때문에 평당 650에서 700만원까지 지금 조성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안에 부동산이 많으니까요. 여러분들 직접 현장에 가서 한번 확인해 보시면 바로 시세 파악하실 수가 있겠죠. 그리고 네이버 부동산 통해서도 여러분들 시세 파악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시 지적 편집도 끄시고요. 거리비교 끈 다음에 자, 여기가 왜 지가가 이렇게 더 많이 오르는지 한번 보시면요. 제가 이미 여기는 이제 지역 분석을 하고 간 지역이기 때문에 자, 여기가 바로 이쪽이 화성 국제 테마파크가 조성이 되는 자리입니다. 자, 신세계에서 발표한 자리죠. 그래서 최근에 이렇게 지적도도 지금 계획이 잡혀져 있는 걸 눈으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왼쪽에 보시면 신안산선 서해선 공사 중이라고 되어 있죠. 보이시나요? 쭉 서해선 공사 중. 자, 여기가 송산역입니다. 이 서해안 복선전철 서해선 공사 중은요, 홍성부터 여의도까지 해서 50분대 진입이 가능하다 해가지고 몇 년 전부터 계속 광고를 했던 사업입니다. 그래서 이 서해안 복선전철이 22년에서 23년도에 개통 예정이기 때문에요. 이 복선전철이 개통이 되면 수도권 진입, 서울 진입까지도 훨씬 가까워지고요. 그 다음에 이 화성 국제 테마파크가 개발이 되면 당연히 여기에 지가는 더 오를 거라고 판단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이 인근에 있는 여기 안산, 이쪽 위에가 안산인데 이쪽에 있는 전원주택단지들이 지금 평당 1000만원대에 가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는 600에서 700만원대이기 때문에요. 아직도 여기는 지가나 그 다음에 건물의 가치들이 더 오를 수밖에 없는 그런 가치를 내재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고운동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고운동 어디입니까? 세종시입니다. 이 세종시 일생활권 쪽인데요. 자, 이 고운동에 보시면 쪽 서세종 IC가 위치해 있고요. 여기도 지적 편집도를 한번 보시면요. 자, 이쪽이 지금 일종 전용주거지역으로 나와 있죠. 바로 이 땅들입니다. 실제 이 땅들이 지금 거의 600만원대부터 900만원대까지 평당 금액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도 보시면 이주자 택지나 협의 양도인 택지로 먼저 선점한 분들이 계시겠죠. 이 땅들 지금 조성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분들도 거의 이주자 택지 같은 경우에는 170만원, 180만원대에 여기 택지 조성 원가, 조성 원가의 80% 수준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주자 택지는 그렇게 해서 이주자 택지로 매입을 하셨고요. 그리고 협의 양도인 택지 200만원 초반대로 이렇게 분양을 받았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가 제가 말씀드린 대로 600만원부터 거의 900만원대까지 다양하게 형성이 되어 있다 보니까요. 지금 보시면 당연히 처음에 조성이 될 때는 훨씬 인구가 적었고 이 주변에 건물들도 많이 없었겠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니까 어때요? 이런 세종시 같은 경우에는 국책사업이기 때문에 국가에서 주도적으로 하는 사업은 훨씬 더 빨리 진행이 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택지 개발도요, 더 많이 오르는 지역이 있고 덜 오르는 지역이 있겠죠. 그래서 그거는 어떤 차이냐면 지역 분석이라는 거죠. 그리고 얼마만큼 큰 개발 호재, 확실한 개발 호재가 있느냐, 그 다음에 교통 여건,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판단을 해서 여러분들이 이런 택지 개발 지역도 찾아가셔야 된다는 겁니다. 하지만 일반적으로 수도권 주변이라면 아무래도 리스크가 덜하겠죠. 그만큼 이 수도권 인구가 많이 밀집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지방으로 갈수록 택지 지구의 투자는 더 신중하셔야 된다는 거 꼭 말씀을 드리고요. 무조건 수익을 가져다 준다라고 볼 수 없기 때문에 당연히 지역 분석, 철저한 시세 조사 이런 것들을 잘 면밀히 검토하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셔야 된다는 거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리니까요. 이 택지지구도요, 여러분들이 잘만 하시면 초보 투자자분들은 이런 택지 투자가 훨씬 안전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택지지구 투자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지금까지 제가 말씀을 드린 건 택지를 보유하고 있다가 시세 차익을 누리고 매매하는 정도의 방법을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 하나 더 말씀을 드리자면 이 택지를 갖고 있다가 이 택지에다가 신축을 하는 겁니다. 건물을 지어서 매매하는 기법인데요. 자, 실제 이 택지는요, 일반 토지에 비해 대출도 훨씬 많이 해줍니다. 80%까지 이 택지 대출이 가능하고요. 거기에다 건물을 지을 때 추가적으로도 70에서 80% 이상 대출을 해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방법들을 잘 알고 계시면 실제 실무에서 활용할 때 좀 더 폭넓은 결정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참고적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